안녕하세요. 옆집형입니다. 내일 상승할 확률이 높은 종목 세 종목 뽑아봤습니다. 네, 첫 번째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이고요. 에코프로비엠 거래량 증가하면서 상승 후에 이렇게 거래량이 줄 때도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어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이 종목도 내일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어, 두 번째 종목은 지아이이노베이션입니다. 네, 지아이이노베이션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날도 말씀드리고 또 이날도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네, 이 종목도 이제 어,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판단이 되고, 이제 한 내일쯤에는 이제 어, 좀 상승으로 이렇게 돌아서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세 번째 종목은 금양 그린파워입니다. 어, 이 종목은 이제 아직 상승을 어, 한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어, 상승 초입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지금 여기서 상승을 한 후에 거래 좀 밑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어, 거래량이 좀 줄었어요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좀 보여주는데요. 어, 시세가 날 수 있는 상승 초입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렇게 좀 더 내일 상승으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 어, 이렇게 보면은 가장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좋기는 한데요. 네, 저는 일 등은 이제 지아이이노베이션으로 하겠습니다. 일 등은 요 종목으로 하고, 두 번째 에코프로비엠, 세 번째 어, 금양 그린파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